안녕하십니까. 이노소셜랩 서진석 연구위원입니다. 비콥 기업으로부터 배우는 ESG 경영. ESG 시대에 기업의 건강성만이 아니라 우리 사회 환경의 회복력을 높이기 위해서 비콥 기업을 보자 라고 하는 취지에서 이 시리즈를 마련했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 비콥 기업 올버즈입니다. 올버즈 하면 우리는 친환경 신발, 가벼운 신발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올버즈는 또 유명한 비콥 기업이기도 합니다. 먼저 올버즈가 어떤 기업인지 올버즈의 역사를 간단히 한번 알아보려 합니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이 영화배우는 환경 관련되어서도 활발한 활동을 벌이고 있는데요. 1998년도에 환경 관련된 활동을 하는 재단을 만들어서 지금까지도 열심히 환경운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2016년에 오스카상 남우주연상을 받았는데요. 이때 당시 연설이 많이 회자되었었죠. 환경오염의 주범들을 옹호하지 마십시오 라고 일가를 했는데요. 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올버즈 광고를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이 디카프리오가 올버즈에 2018년에 투자했기 때문입니다. 헐리우드의 유명한 배우들이 많이 투자하기도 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죠. 셀럽들, 특히 이 오바마 대통령은 올버즈 신발을 신고 있다가 이 카메라맨들에게 들킨 사진들이 다수 노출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셀럽들이 올버즈를 신고 다니면서 또 아기 어머니들이 자신들의 아기에게 편안한 신발, 자연 소재의 신발을 신기겠다라고 하면서 이 올버즈는 상당히 회자되기 시작하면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저도 2000년 이후로는 올버즈 고객이기도 합니다. 제가 신어보니까 매우 가볍고 또 환기도 잘 되어서 편안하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올버즈 창업자는 팀 브라운입니다. 뉴질랜드 사람인데요. 호주에서 프로리그 축구선수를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러면서 운동화가 만들어지는 과정이 얼마나 환경과는 거리가 멀고 또 노동인권 이 부분에서 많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었죠. 그래서 은퇴를 하고 비즈니스 모델을 구상하던 중에 이 운동화 부분들을 한번 해결해 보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신의 고국은 사람 수보다 양이 5배나 많잖아요. 그래서 저 친환경적인 소재를 가지고 어떻게 신발을 만들 수 없을까? 이것을 고민했어요. 특히 메리노 양털은 사람 머리카락의 5분의 1 수준으로 매우 가늘어서 부드럽죠. 그리고 습기도 방지해주고 온도도 유지해주고 냄새도 거의 나지 않고 편안하고 유연성이 높죠. 그래서 저 양털로 신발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킥스타터 펀딩을 성공적으로 마쳤어요. 그러나 그때 당시는 시제품인데 이 사진에 보이다시피 좀 제품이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퀄리티가 높지 않은 것이죠. 이 메리노 양털을 신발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 공학도의 손길이 필요했습니다. 마침 이 생명공학 엔지니어인 조이 주일링거가 공동대표로 참여하면서 급물살을 타서 2015년에 샌프란시스코에서 공동 창업을 합니다. 이 양털에서 신발로 만들어지는 과정은 크게 양털에서 이렇게 섬유를 만들고 그 다음 신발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 섬유를 만드는 과정까지는 원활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섬유 소재의 양털 제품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섬유에서 신발로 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이탈리아로 날아갔죠. 그런데 18개월 동안 노력했으나 자신이 원하는 품질의 성능을 가진 신발을 만드는 데 실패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2015년 하반기에 한국에 있는 부산 어느 신발업체를 찾아가 봐 라고 주변에서 조언을 했습니다. 그 신발업체가 바로 부산에 있는 노바 인터내셔널입니다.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신발 산업이 강했잖아요. 여전히 그 기술력은 우수합니다. 18개월 동안 이탈리아에서 실패한 것을 이 기업은 불과 4개월 만에 멋지게 성공을 해냅니다. 그리고 1만 컬레 정도를 생산해 줄 수 있냐 라고 했을 때 아주 단번에 오케이를 했죠. 그래서 성공한 것이 울러너입니다. 그래서 2년간의 노력 끝에 2016년 3월 올버즈는 최초로 상용화 제품을 내놓습니다. 우리나라에도요, 2021년 4월 달에 가로수길에 첫 번째 매장, 즉 하나 매장을 내었습니다. 올버즈는 이렇게 친환경 신발로만이 유명한 것이 아니고요. 경제적 측면에서도 지금 현재 2.8억 달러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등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올버즈에 대해서 오늘 몇 가지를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원재료의 혁신입니다. 이 주제부터 하나씩 알아가 보려 합니다. 신발업계에서 플라스틱을 재활용 사례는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아디다스가 팔리라고 하는 기관과 협업을 해서 2016년도에 내놓은 신발이 있죠. 이 신발은 1100만 종이나 팔리면서 커다랗게 인기를 끌었는데요. 한번 생각을 해보죠. 저 신발 전체가 다 이렇게 폐플라스틱을 이용해서 만들었을까요? 저 신발 전체가 다 친환경적일까요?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올버즈는 친환경 신발을 만들기 위해서는 재료 혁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혁신을 추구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첫 번째 혁신은 바로 메리노 양털을 통해서 신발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신발 자체의 소재가 재생 가능한 소재이기 때문에 이것 자체로서도 환경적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올버즈는 그것을 만드는 과정, 즉 아주 중요한 ESG 과정이죠. 그 과정에서도 환경적 성과를 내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예를 든다면 이 양털을 생산하는 과정에서 환경 친화적인 농장 관리를 통해서 표토도 보호하고요, 이산화탄소도 흡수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양모를 생산하는 것이죠. 그래서 합성 소재 신발보다 에너지 투입량을 60% 줄이고 물 소비량도 95% 줄이는 식으로 환경 영향을 대폭 감소시켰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 양털 신발이 따뜻하고 좋은데요. 여름에는 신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름용 신발을 만들어야 되겠다 싶은데요. 여름용 신발을 만들기 위한 천연 소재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나무입니다. 이 나무를 통해서 신발을 만든다 라고 하니까 생소한데요. 이미 나무 펄프는 의류 생산으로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파타고니아처럼 친환경 의류회사들은요, 리오셀 섬유를 활용해서 재생 가능한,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원재료를 조달하는 것을 일찍이 실현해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 펄프를 통해서 섬유를 만드는 대표적인 기업이 오스트리아의 렌징사인데요. 그래서 올버즈는 렌징사와 협력을 하기 시작했죠. 이 나무 섬유를 통해서 옷을 만드는 것까지는 그동안 가능했어요. 그러나 신발을 만드는 것은 또 다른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만드는데도 역시 많은 세월이 필요했습니다. 또한 이것을 만드는 과정에서도 ESG적으로도 우수한 방식을 택했습니다. 즉 지속가능한 방식으로 나무를 생산하고 그 생산된 나무만 재료를 쓰는 것이죠. 그래서 캐노피아와 같은 기관과 협력해서 이것을 측정하고 개선하기 위한 활동을 하고 이 공급망의 숲 보존 활동을 했습니다.
드디어 2년간 노력 끝에 트리러너라고 하는 여름용 신발을 출시했습니다. 2018년 3월입니다. 이제 세 번째 재료 혁신입니다. 올버즈는 고민했죠. 이 바닥에 있는 이 고무를 어떻게 할 것인가? 즉 발포 고무가 여전히 화학 제품을 통해서 한다면 올버즈는 친환경 신발이 아닌 것입니다. 마침 이렇게 발포 고무를 친환경 재료로 만들기 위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찾았습니다. 그 기업은 라틴 아메리카 최대 석유화학 회사인 브라스켐이었습니다. 2021년 매출만 약 26조 원이 달할 정도로 큰 회사죠. 이 회사는 사탕수수를 통해서 플라스틱을 제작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어요. 지금까지는 어떤 물병 이런 데만 썼는데요. 이것을 신발 바닥고무로 만드는 것은 또 다른 기술이 필요합니다. 역시 두 회사는 수백만 달러의 투자가 필요했고 2년이라고 하는 세월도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공동 노력 끝에 사탕수수를 갈아서 설탕을 만들고 그 남은 찌꺼기, 이것을 사탕수수 당밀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효모 등을 넣어서 이렇게 발포고무를 만드는 기술을 만들었고요. 이걸 통해서 신발을 만들었습니다. 2018년 8월 스위트폼이라고 하는 브랜드명을 달고 이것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 해에 올버즈는 타임지가 매년 베스트 혁신 제품을 선정하거든요. 2018년 베스트 혁신 제품 50개 중에서 당당하게 올버즈 제품의 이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올버즈는 재생 가능한 재료를 통해서 신발 밑창을 만듭니다. 그러나 다른 신발은 그렇지 않죠. 화학 제품을 통해서 만들기 때문에요. 신발 밑창 1톤을 생산하는데 이산화탄소를 1.8톤이나 배출하고 있습니다. 반면 올버즈는 사탕수수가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2.5톤을 줄이는 그렇게 친환경적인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올버즈는 신발 밑창을 지속가능한 방식으로 생산하는 것만이 아니라요. 그 재료가 생산되는 과정, 그 과정 역시 ESG 가치를 중시했습니다. 그래서 프로포레스트라고 하는 기관과 같이 협력해서요. 사람과 환경을 보호하는 사탕수수 표준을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그것을 실천하고 감사하는 방식을 통해서 이렇게 지속가능한 방식으로 재료를 혁신하기 시작했습니다.
신발끈, 이건 좀 더 쉽죠. 한 개의 폐플라스틱 병이면 한 쌍의 신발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신발 전체를 다 지속가능한 재료를 통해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조이 즈윌링거라고 하는 공동대표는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는 신발회사가 아니라 재료회사다. 즉, 이 말은 올버즈가 창출하고 있는 환경적 가치가 어디에서 오고 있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제시해주고 있는 말입니다. 우리는 천연재료를 통해서 제품을 만든다 라고 한다면 가죽이나 이런 것 등에는 많이 어려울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요. 이것을 도전하는 기업들은 올버즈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요, 파인애플 잎을 통해서 가죽 제품을 만들기도 해요. 피냐텍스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파인애플 잎을 수확해서 거기서 섬유질을 추출해서 건조해서 가죽을 만드는데요. 이 파인애플 16개면 1제곱미터의 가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회사만이 아닙니다. 베지아라고 하는 이탈리아 회사는요, 포도 껍질, 줄기, 포도씨, 즉 포도주를 만들고 남은 찌꺼기 있잖아요. 그걸 통해서 와인 가죽을 만들고 있습니다. 와인 가죽 생산 과정은요, 포도즙을 추출하고 찌꺼기를 분리해내고요, 건조한 다음에 화학 처리를 해서 만들게 됩니다. 와인 10리터를 만들 정도이면 1제곱미터의 와인 가죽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듯 식물 소재를 통해서, 즉 지속가능한 재료를 통해서 여러 제품들을 만들고 있잖아요. 지금과 같은 재료 혁신 외에 식물 가죽이라고 하는 재료 혁신에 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재활용을 한다라고 한다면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하는 것 외에도 천연 섬유 소재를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 라는 것들을 고민해 봐야 됩니다. 파타고니아는요, 2025년에는 완전하게 석유로부터 독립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즉, 만들어내는 의류 제품에 전혀 새로운 석유를 쓰지 않겠다라고 하는데요. 그것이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폐플라스틱 재활용처럼 어떤 인조 화학 재료를 재활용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우리가 100% 석유로부터 독립하기는 어렵습니다. 나머지 하나의 퍼즐이 바로 천연 섬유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신발에서 폐플라스틱을 통해서 재활용해서 지속가능한 방식 신발을 만들어내는 사례는 많았습니다. 그러나 천연 섬유를 통해서 신발을 만들어낸 사례는 올버즈가 새로운 기원을 만들어낸 것이죠. 이렇듯이 우리가 재활용도 하고요, 또는 천연 섬유도 개발하는 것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면 올버즈의 두 번째 얘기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소 중립으로 가기 위한 네 가지 단계인데요. 올버즈는 어떤 단계를 통해서 탄소 중립을 실현하고 있을까요?
바로 이 4단계입니다. 첫 번째는요, 측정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개선하려고 한다 하면 우리가 어떤 상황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올버즈는 외부 기관과 협력을 해서 이 탄소를 측정하는 방법론을 개발하고요. 자신의 전 제품을 그 방법론에 의해서 측정하고 거기서 더 나아가서 제품별로 이렇게 탄소 표시제를 도입을 해서 이것을 대중들에게 모두 다 투명하게 공개했습니다. 여기에 보면요, 원재료 단계에서 최종적으로 폐기되는 단계까지 다 측정을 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 축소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재료 혁신처럼 재생 가능한 재료를 썼고요. 그리고 재료를 생산하는 과정에서 되살림 농업을 적용해서 표토를 보호하고 이산화탄소를 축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서는요, 우리가 해상 운송이 훨씬 더 환경 영향이 적잖아요. 그래서 2025년까지 95% 이상을 해상 운송을 통해서 제품을 배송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100% 찬물 세탁, 즉 어떻게 물을 끓이는 과정에서의 에너지를 방출시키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런 목표를 내세우면서 이런 축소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옵셋, 상쇄입니다. 아무리 이산화탄소 발생을 줄여도 궁극적으로 발생시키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올버즈는 스스로 2019년에 탄소세를 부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산화탄소 1톤당 10달러를 부과해서 이걸 통해서 재생에너지 투자나 나무 심기 프로젝트, 이것을 추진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네 번째 단계는 공유입니다. 올버즈는 자신이 많은 노력 끝에 만든 탄소 발자국 계산 툴을 대중에게 공개했습니다. 다른 기업도 따라오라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4단계에 걸쳐서 탄소 감축 전략을 추진했고요. 2025년까지 이산화탄소 발생 50% 감축하겠다. 나아가서 2030년에는 95%를 감축하고 나머지 5%만 상쇄함으로써 탄소 중립 기업이 되겠다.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탄소 감축을 위한 4단계. 모든 기업이 따라하면 좋겠죠. 그래서 올버즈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외부에 공개하면서 다른 기업 역시 따라오도록, 그래서 우리 사회의 표준을 좀 더 한 단계 높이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공유와 확산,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치 혁신을 막는 사례들이 우리 사회에 종종 있습니다. 프라이탁이 1993년도에 창업을 해서 한참 궤도에 올라가는 시점이었는데요. 1997년 스위스에 있는 슈퍼체인 유리기업이 미그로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에서 중국에서 트럭 방수포를 활용해서 대량으로 생산하면서 프라이탁과 유사한 브랜드명인 도네르스탁이라고 하는 제품을 내놓았습니다. 여론의 집중 포화를 막고서 이 제품을 철회했기 때문에 프라이탁이 성장할 수 있었는데요. 이것처럼 지속가능성까지 훔쳐가면 좋을 텐데 지속가능성을 훔쳐가지 않고 중국에서 대량 생산하는 방식으로 오히려 이런 환경적 가치를 훼손하는 나쁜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다른 기업 사례만이 아니었습니다. 올버즈 사례이기도 했습니다. 올버즈가 2015년에 창업을 해서 2016년에 제품을 내놓고 한참 궤도에 올라갈 시점에, 즉 2019년에 월마트가 18달러라고 하는 올버즈의 95달러보다 매우 저렴한 방식으로 신발을 짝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시중에서는 이것을 왈버즈다 라고 하면서 조롱하기도 했죠. 월마트만이 아닙니다. 아마존은 자체 제작 상품을 만들고 있는데요. 2019년에 자체 제작 상품의 라인에 이 올버즈와 유사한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그래서 95달러가 아니라 45달러에 판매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올버즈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친애하는 베조스 씨, 지속가능성에 대한 우리의 접근법도 훔쳐가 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디자인이나 이런 걸 훔쳐가는 건 좋은데 만드는 과정까지 하게 된다면 환경적 가치가 확산된다고 생각하는 것이겠죠. 그러면 환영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실제로 올버즈는 보다 친환경적인 방식으로 제품을 생산하는 기술을 외부에 공개한 사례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앞에서 제가 소개한 발포고무, 스위트 폼이죠. 이것을 만든 시점이 2018년 8월입니다. 그런데 만들자마자 이 기술을 다 대중에게 공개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팀버랜드, 탐스, 리복, 어그 이런 약 전 세계에 있는 100여 개의 제품들이 이 기술을 활용해서 사탕수수로 이 발포고무를 만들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팀버랜드는 2021년 9월 달에 그린 스트라이드라고 하는 제품을 내놓았습니다. 이 신발 밑에 깔려있는 식물 보이나요? 바로 사탕수수입니다. 이 신발 밑창 재료 중에 사탕수수로 만든 발포고무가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올버즈는 신발 밑창을 친환경 재료를 통해서 만든 기술을 외부에 공개한 것만이 아니고요. 탄소 발자국 측정 도구 역시 외부에 공개했습니다. 먼저 2020년 4월 달에 life cycle assessment, 즉 생애주기 평가라고 하죠. 이것에 의거해서 탄소 발자국 측정 툴을 완성했습니다. 이것은 재료, 제조, 운송, 사용, 수명 종료 이 모든 단계에 걸쳐서 어떻게 탄소가 발생하고 있는지를 측정하는 도구입니다. 그것을 먼저 자신의 기업 제품에게 다 적용을 해서 측정하고 공개를 했죠. 그리고 이것을 다른 기업과 같이 협업을 해서 이 측정 툴을 보완하고 또 이 측정 툴에 의거해서 더 개선된 제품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전개했습니다. 바로 아디다스입니다. 아디다스는요, 2016년에 이미 폐플라스틱을 활용한 신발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해오고 있었죠. 그래서 파트너로 적합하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이 측정 툴을 만든 2020년 4월 그때부터 1년에 걸쳐서 신발 한 켤레를 만드는데 이산화탄소 발생량을 3kg 이하로 줄여보자 라고 하는 매우 원대한 목표를 내세웠습니다. 이 두 기업은 코로나 상황에서 줌을 통해서 협의를 하면서 온갖 전문가들을 이 줌 회의로 모았습니다. 그래서 1년간에 계속 노력을 하면서 줄여갑니다. 6kg, 4kg 이런 방식으로 줄여나가다가 드디어 목표 수치에 2021년 4월 달에 도달합니다. 바로 2.94kg이죠. 올버즈는 아디다스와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치고요. 이것에 자신감을 얻고 2021년 4월 달에 탄소 발자국 계산 키트를 무료로 공개합니다. 뉴욕타임즈 등에 광고를 했는데요. 여기에 보이는 바와 같이 패션 회사들에게 편지글 형태로 호소하는 글을 게재하면서 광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측정 도구, 그리고 이것을 하기 위한 안내서, 라벨 디자인 이런 것을 우리가 사이트에 올려놨으니까 마음껏 퍼가서 적용해 주세요 라고 호소를 합니다. 올버즈는 왜 이렇게 무료로 공개할까요? 첫 번째는요, 탄소 배출 수치를 표준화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표준으로 한다라는 것은 사회적으로 약속하는 것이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기업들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요, 다른 기업의 측정을 도움으로써 패션업계의 동참을 호소하는 것입니다. 올버즈만 친환경 신발을 만들어서는 안 되잖아요. 우리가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많은 기업들이 참여해야 되는데요. 이 측정하는 것 자체가 상당한 허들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허들을 낮춤으로써 다른 기업들이 손쉽게 참여토록 호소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요, 소비자들에게 정보를 알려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소비자들이 식품을 살 때는 거기에 영양 성분표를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신발을 살 때는 거기에 탄소 정보가 어떤지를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이 영양 성분표를 보고 확인할 수 있듯이 탄소 표시제를 보고 이것을 확인하고 소비하도록 하자라고 하는 이런 취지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탄소 발자국 개선을 통해서 지구 위기를 극복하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측정, 공개 이것 자체는 목표가 아닙니다. 이걸 통해서 개선토록 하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보다 더 나은 환경을 만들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네 가지 취지에 의거해서 공개하고 다른 기업의 참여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올버즈에 대해서 몇 가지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올버즈의 특징, 우리가 배울 점은 무엇인가요? 간단히 요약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환경 영향이 가장 큰 것은 원재료 단계입니다. 여기에서 온실가스가 가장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올버즈는 자신의 제품이 친환경 제품이다 라고 하는 것을 원재료 단계에서 증명했습니다. 그래서 원재료 단계에서 이 문제를 해결했죠. 재활용이 아닌 천연 재료를 통해서 순환경제에 기여하는 모델을 제시했고요. 그리고 신발, 이뿐만이 아니라 밑창까지 친환경 방식으로 만들어내는 사례를 제시했습니다. 두 번째는요, 대기업, 협력사, NGO와 협력해서 혁신을 만든 것입니다. 올버즈는 스타트업입니다. 자신 혼자 모든 문제를 해결해낼 수 없습니다. 제가 소개했던 재료 혁신 사례 또는 탄소 정보를 공개하는 툴, 이런 것 역시 다른 기업과 같이 협력을 함으로써 만들어낸 것입니다. 세 번째는 제품 생애주기 분석, LCA라고 하죠. 이것에 의거해서 역량을 평가하고 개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올버즈는 작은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자신 제품의 생애주기 전반에 걸쳐서 환경 영향을 측정했습니다.
우리가 ESG 경영을 한다라고 얘기했을 때 처음에는 ESG가 무엇인지 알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지만요. 그 다음 단계는 대표 사례를 찾는 게 아닙니다. 바로 이 생애주기 분석에 의해서 자신이 어떤 역량을 만들어내고 있는지를 먼저 찾아야 됩니다. 이것을 올버즈는 어떻게 하면 좋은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혁신 성과를 사회에 공개함으로써 다른 기업을 자극하고 다른 기업의 참여를 이끌었다는 것입니다. 사회 환경 문제를 푸는 데서는 경쟁사 구분이 없어야 됩니다. 많은 기업의 참여를 통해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라고 하는 모범적인 사례를 올버즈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가벼운 친환경 신발이라고 하는 슬로건을 내걸고 있는 올버즈 사례를 알아봤습니다. 올버즈가 작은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원재료 혁신을 통해서 어떤 환경적 가치를 내걸고 있는지 이것을 소개했는데요. 이렇듯이 우리 사회의 ESG가 자신의 기업 경영 울타리를 넘어서서 원재료까지 거슬러 가서 이 문제를 해결한다면 보다 더 나은 우리 환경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비콥 기업 올버즈로부터 배우는 ESG 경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